그동안 역술인 천공의 관저 이전에 대한 개입 의혹이 무성했으나 대통령실은 부인으로 일관해왔습니다. 그러나 오늘 보도에 따르면 이천이십이 년 삼월경 천공과 김용현 당시 대통령직 인수위원회 청와대 이전 티에프팀장, 현재 경호처장과 윤핵관으로 꼽히는 모 의원이 용산 한남동 육군 참모총장 공관과 서울사무소를 사전 답사했다는 것입니다. 한 달에 걸쳐 네 명의 기자가 취재한 결과라고 합니다. 안보 리스크를 가중시키고 서울 시민의 교통 불편을 초래하고
구독과 좋아요는 봄해뉴스에게 큰 힘이 됩니다.
천문학적인 혈세를 낭비하면서까지 무리하게 대통령실과 관저를 용산으로 이전한 배경에 역술인 천공이 있었다는 반증입니다. 민주당은 국회 국방위원회와 운영위를 소집해 역술인 천공의 국정 개입을 낱낱이 밝히고 이를 방치하고 감춰온 대통령실 등 정부 관계자의 책임을 물을 것입니다. 과연 누가 최종 승인하여 역술인이 대통령실 이전이라는 국가적 사업에 개입했는지 그 실체를 반드시 밝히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